네스호 괴물 수색, 그 결과는? 지난 주말 영국 스코틀랜드 네스호에는 수백 명이 모였는데 그 이유는 바로 네스호에 산다는 전설 속 괴물 네시를 찾기 위해서였다. 전설 속 괴물 네시는 물속에 사는 장경룡의 일종인 플레시오사우루스를 닮았다고 묘사되는 괴물이다. 한 번쯤은 봤을 이 사진, 네시의 모습이라고 공개돼 화제가 됐는데 1934년 공개된 이 사진은 1994년 조작으로 밝혀졌다. 네시의 목격설은 6세기부터 기록이 전해지고 있는데 1993년 4월 한 영국인 부부가 자동차를 타고 가다 호수에서 공룡처럼 크고 검은 물체를 목격했다고 주장했는데 이후 1000여 명이 넘는 사람이 네시를 목격했다는 주장이 쏟아졌다. 급기야 네시를 연구하는 단체가 등장했고 수많은 과학자들이 네시의 정체를 밝히려고 노력했지만 정작 실체가 확인된 적은 없다고 한다. 이런 미스테리한 괴물 네시는 스코틀랜드 일자리 창출에 공을 세우고 있는데 전 세계에서 몰려드는 관광객 덕분에 수입이 무려 6천만 파운드 정도라고 알려졌다. 한편으로는 네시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프로젝트가 아니냐는 음모론이 나돌 정도다. 이번 수색에서는 네시의 존재를 밝히기 위해서 열 스캐너를 장착한 드론, 적외선 카메라를 탑재한 보트, 음파를 감지하기 위한 수중 청음기 등이 투입됐는데 비가 계속 내리는 등 날씨가 좋지 않아 탐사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한다. 수색 중 의문의 소리를 탐지했다는 수색대의 주장이 있었는데 수색을 주도한 네스호 탐사대는 4차례 특이한 소리를 들었다. 녹음 장치가 켜져 있는지 달려가 확인했는데 꺼져 있었다고 밝혔다. 결국 이번 수색 작업에서는 네시의 존재를 밝힐 증거는 찾지 못했다. 네시 수색에 이렇게 많은 규모의 참가자들이 모인 이유는 극심한 폭염과 가뭄으로 네스호의 수면이 낮아져 네시를 포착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이었다고 한다. 실제로 네스호 수위는 1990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일부 강밑바닥이 보일 정도로 수위가 낮아졌다고 알려졌다. 네스호는 영국 스코틀랜드 북서부 하일랜드에 위치한 담수호로 스코틀랜드에서 두 번째로 큰 호수다. 전설의 괴물 네시, 네스호가 다 말라버리면 알 수 있을지도?